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2017년으로 신약성경 누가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총 37절의 말씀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누가복음 17장 공부하고 있고, 그 중에서 우리는 두 번째 단락 11절에서 19절 말씀 공부 중에 있었죠. 그 중에서 우리는 13절까지 마친 상태이십니다. 자, 계속 이어서 이제 14절 말씀 들어가 보시도록 하실까요? 자, 교재는 50페이지요. 단어장은 55페이지 35번부터 참고하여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가는 도중에 사마리아와 갈릴리의 경계를 통과하셨습니다. 그때 나병에 걸린 사람들이 10명을 맞이하게 됐죠. 예수님, 선생님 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렇게 큰 소리를 지르는 장면까지였었습니다. 14절 イエスは 예수님께서는 これを見て 이것을 보고, 그렇다면 여기서 가리키는 이 これ가 가리키는 말은 12, 11절, 12절, 13절 그 내용을 전체적으로 다 생각해 두세요. 彼らに言われた 그들에게, 그 10명의 나병 환자들에게 言われる 말씀하셨다. 자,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는가? 자, 인용부호 열리면서 바로 닫혔습니다. 가타부타 말씀이 없으시고요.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셨어요. 이때 가서 自分の体を 자기 자신의 몸을 祭司に見せなさい. 祭司는 제사장입니다. に는 에게로 해석할 거예요. 見せなさい 기본형은 見せる 보여주다. なさい 뭐뭐 하시오. 이 나병에 걸린 환자는요, 자신이 낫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제사장한테 가서 보여주고 그가 깨끗하다고 선언을 해야지만 나병에서 벗어나게 되거든요. 레위기 14장 참고하시기 바라십니다. すると 그러자 彼らは 그들은 行く途中で까지 끊겠습니다. 가는 도중에서 清められた. 자, 기본형은 清める가 기본형이세요. 2그룹 동사 하일단의 타동사입니다. 깨끗이 하다라는 뜻을 가져요. る를 떼어내버리고 られる라는 조동사를 붙였습니다. 자, 受け身 수동 처리하겠습니다. 타동사가 수동이 돼버리게 되면 자동사의 의미로 그래서 깨끗해졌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시겠죠. 자, 14절 말씀 정리하시겠습니다.
イエスはこれを見て彼らに言われた。行って自分の体を祭司に見せなさい。すると彼らは行く途中で清められた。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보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자신의 몸을 제사장에게 보여주시오. 그러자 그들은 가는 도중에서 깨끗해졌다. 완전히 나병이 사라졌음을 암시하죠. 자, 15절의 말씀으로 가실 텐데요. 15절의 말씀은 끝나지 않은 상태로 16절과 연결되기 때문에 같이 하겠습니다. そのうちの一人はうち 그 중에 한 사람은 自分が 자기 자신이 癒されたことがわかると. 자, 癒す 낫게 하다, 고치다, 치료하다. 1그룹의 5단 동사 역시 타동사거든요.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요. れる라는 조동사. 이 부분도 역시 受け身 수동. 그러면 고침을 받다. 고침을 받은 것을 わかると. 자, わかる라는 말은요. 알다, 이해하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동사는요. 그런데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국어에서는 わかる가 알다, 이해하다가 우리는 타동사예요. 우리 국어는요. 그래서 わかる 앞에서 알다라는 말 앞에서는 목적어를 동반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 동사가 일본어에서는요. 타동사가 아니라는 점을 조심하셔야 돼요. 자동사이기 때문에 わかる 앞에서는요. 목적격 조사를 절대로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이거 지금 일본어하고 우리하고 다른 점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ことわかる 이런 일본어는 없습니다. 예, ことがわかる. 나음을 받았다는 것을 알자. 여기서 또는 결과로 해석해야 되겠네요. 大声で 큰 목소리로 神を 하나님을 褒めたたえながら 여기서 끊으셔야 됩니다. ながら가 뭐냐 하면 뭐뭐 하면서 동시 동작을 가르쳐주는 말입니다. 반드시 동사의 ます형과 연결시키셔야 되는데 그렇다면 褒めたたえ가 동사 ます형이라는 소리죠. 자, 기본형은 褒めたたえる. 사실은 이 동사 안에는 두 가지 동사가 섞어 들어간 것이죠. 褒める 원래 칭찬하다라는 뜻이고요. たたえる라고 하는 말은요. 기리다, 칭송하다라고 하는 말이 사전상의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게 성서이기 때문에요. 기뻐 찬양하다. 저는 이렇게 해석하고 싶어요. ながら 뭐뭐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引き返してきて. 자, 기본형은 引き返す.引き返す라는 동사는 이거 하나만 말해도 사실은 되돌아오단데 이 来る라고 하는 동사까지 같이 붙여서 引き返してきて 한꺼번에 보세요. 되돌아와서 イエスの足元にひれ伏して感謝した.足元 명사입니다. 발밑 또는 발치. ひれ伏して 기본형 ひれ伏す 엎드리다, 부복하다라는 뜻이에요. 예수님 발치에 엎드려서 感謝した 감사했다. 그런데 그 사람은 彼は 그는 사마리아人であった. であった는 である 뭐뭐이다라고 하는 말의 서술형의 과거 시제죠. 그 사람은 사마리아인이었다. 이 사람 한 사람만 이렇게 예수님한테 와서 감사하고 찬송을 올린 거예요. 자, 15, 16절 같이 정리하시죠. そのうちの一人は自分が癒されたことがわかると大声で神を褒めたたえながら引き返してきてイエスの足元にひれ伏して感謝した。彼はサマリア人であった。 그 중에 한 사람은 자기 자신이 고침을 받았다는 것을 알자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되돌아와서 예수님 발치에 엎드려 감사했다. 그는 사마리아인이었다. 16절까지 말씀이셨습니다. 자, 17절 말씀 들어가시죠. 자, すると 그러자 イエスは言われた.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자, 말씀하셨다. 인용부호 열렸죠. 자, 18절 끝에 부분에서 인용부호 닫히게 됩니다. 10人 10명 清められたのではなかったか 이렇게 끊으셔야 돼요. の를 여기서 끊으셔야 됩니다. ので를 묶어버리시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ではなかった는 何々ではない 뭐뭇이 아니다. 그 말의 과거 시제죠. 清められる 아까 나온 거와 똑같습니다. 10명 깨끗해진 것이 아니었는가? 9人は 9명은 どこにいるのか 어디에 있는 것인가? 9명은 어디 가고 한 명인 너만 이렇게 이곳에 왔느냐? 18절까지 가겠습니다. この他国人のほかに 자, 他国人은 타국인입니다. 지금 여기서 아까 사마리아인이라고 했죠. 유대인이 봤을 때는 타국인으로 취급하는 거예요. 이 타국인, ほか 그 외, 그 밖에, 다른 이 타국인 이외에 神をあがめるために. 자, あがめる라고 하는 거 동사 원형인데요. 우러르다, 숭상하다 라고 하는 사전상의 뜻입니다. 저는 あがめる라고 하는 동사를 하나님을 우러르고 숭상하는 거니까 이것을 영광을 돌리다로 선택할게요. 우리 성경에서는 아까 褒めたたえる도 그렇고 あがめる도 그렇고 전부 영광을 돌리다로 해석했더라고요. 그런데 あがめる를 영광을 돌리다로 저는 해석을 하겠고요. 褒めたたえる는 앞으로 기뻐 찬양하다, 찬송하다 요 정도 해석을 하겠습니다. 기본형 플러스 ために 하나님을 숭상하기 위하여, 조금 의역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戻ってきた者は 되돌아온 사람은 いなかったのか 없었던 것인가, 이 사람만 유독 돌아온 것이냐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지금 이 17절 18절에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은 그러면 10명이 고침을 받았는데 나한테 와서 왜 감사 인사를 하지 않느냐, 이 감사 인사를 듣는 것에 관점을 두고 말씀하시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이 고침을 받은 자신들에게 일어난 일이 정확히 무엇인가, 그리고 누구로부터 이렇게 고침을 받았는가, 그것을 이해 제대로 했는가, 요 관심을 두시고 말씀하신 거예요. 자, 17, 18절 한꺼번에 같이 정리하시겠습니다. するとイエスは言われた。10人清められたのではなかったか。9人はどこにいるのか。この他国人のほかに神をあがめるために戻ってきた者はいなかったのか。 18절 말씀이셨습니다. 자, 19절 말씀까지 가볼게요. それから 접속사 그리고 나서 イエスは 예수님께서는 その人に 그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그 사람은 아까 되돌아온 사마리아 사람. 인용부호 열리면서 19절 끝에서 인용부호 닫힌 거 보이시죠? 立ち上がって. 자, 기본형은 立ち上がる 일어서다. 일어나서 行きなさい 가시오. あなたの信仰が 당신의 신앙이, 다시 말해 믿음이 あなたを救ったのです. 자, 기본형 救う 구하다, 살리다. 당신을 구원한 것입니다. 19절 말씀이셨습니다. それからイエスはその人に言われた。立ち上がって行きなさい。あなたの信仰があなたを救ったのです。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서 가시오. 당신의 믿음이 당신을 구원한 것입니다. 저희가 오늘 14절 말씀부터 19절까지 했죠. 자, 이 부분 한번 다시 쭉 후리가나 떼고 읽으면서 마지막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14절. イエスはこれを見て彼らに言われた。行って自の体を祭司に見せなさい。すると彼らは行く途中で清められた。머릿속으로 내용도 같이 생각해 주세요. 자, 15절, 16절. そのうちの一人は自分が癒されたことがわかると、大声で神を褒めたたえながら引き返してきて、イエスの足元にひれ伏して感謝した。彼はサマリア人であった。자, 17절, 18절 말씀. するとイエスは言われた。10人清められたのではなかったか？ 9人はどこにいるのか？この他国人のほかに神をあがめるために戻ってきた者はいなかったのか？ 자, 19절 말씀. それからイエスはその人に言われた。立ち上がっていきなさい。あなたの信仰があなたを救ったのです。저희가 오늘요 19절까지 마쳤는데요. 이 19절까지가 지금 두 번째 단락이 11절부터 19절까지라고 했죠. 여기까지 두 번째 단락 마치고 다음 시간에 20절 말씀 단락 바꾸면서 내용도 달라지거든요. 자, 다음 시간에 20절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고생하셨습니다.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あまたね。